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숭실대학교 청년 학생들의 탄핵반대 시국선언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폐교까지 당했던 아픔을 딛고 오늘날 숭실대학이 있는 것입니다. 숭실대학은 배재학당 그리고 경신학당과 함께 19세기 말 근대 교육의 산실이었습니다. 19세기 말 조선 서울에서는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배재학당과 경신학당을 세웠고, 평양에서는 윌리엄 베어드가 숭실학당과 숭실대학을 세웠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최초 근대 교육의 모델이었으며, 숭실대학은 일제강점기 조선 선교부 교육 시스템의 완결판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1885년 조선에 들어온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는 복음전도의 자유가 허락되지 않았지만 그해 곧바로 서울에서 교육 사역을 시작합니다. 아펜젤러는 11월에 고종 황제로부터 학교 설립 인가를 얻어 근대 교육의 효시인 배재학당을 시작하였고, 언더우드는 이듬해 5월 고아원 형태의 경신학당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평양에서는 청일전쟁이 끝나고 1897년 10월에서야 윌리엄 베어드가 평양학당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윌리엄 베어드의 평양학당은 1901년 숭실학당, 1906년에는 숭실대학으로 발전하여 한국 최초의 근대대학이 되었던 것입니다. 숭실대학교 학교 이름 배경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윌리엄 베어드는 학교의 이름을 정하는 과정에서 당시 학당에서 한문을 가르치고 있는 박자중 선생에게 학교의 이름을 정해줄 것을 부탁합니다. 손쉽게 지역 이름이나 설립자의 이름을 따라서 학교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한국인들의 정서와 관점에 부합하면서도 학교의 정신을 잘 드러낼 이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박자중 선생은 베어드의 비서인 최광옥에게 숭실이라는 이름을 전해줍니다. 진리를 숭상한다는 뜻을 가진 교명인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교명처럼 진리를 숭상하는 혹은 진리를 추구하는 숭실대학교 탄핵 반대 청년 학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통일전선, 지하당, 동맹 이런 공산주의 시뻘건 냄새가, 이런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단어들은 다 빼고 진보, 인권, 평등, 평화 같은 그래서 겉보기만 듣기 좋아 보이는 그럴싸한 말들로 자신들의 매국행위와 공산주의 활동을 정당화하고
종북 주사파 아웃!
젊은 청년들을 대상으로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며 가스라이팅을 시전했습니다.
사기다!
민노총 간첩들뿐만 아니고 제주 지하조직 희역 기획 사건, 창원 간첩 사건을 일으켰던 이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들은 현재 어떻게 됐을까요? 구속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만 외쳐할게요. 숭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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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실대!
화이팅!
이 빨갱이들의 재판 자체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재명한테 그대로 배운 건지 재판 지연 신청하고 국가 상대로 소송 걸고 버젓이 바깥 공기를 음미하며 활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간첩 잡겠다는 대통령은 구속이 되어서 차디찬 구치소에 떨고 있는데 이 반국가 세력들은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오늘 정말 시원한 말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수는 위험 감지에 능합니다. 여러분, 진짜 실제로 서울대 병원에 따르면은 보수 지지자들이 진보 이 좌빨들보다 5배나 뇌 기능 연결 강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조절 능력이나 회복 탄력성이 높고 위험을 감지해내는 능력이 좌파들에 비해 말도 안 되게 발달돼 있고 지능이 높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깨어나지 못한다? 그거 지능 문제예요.
지능수이다.
위기를 위기라고 인식하지 못하며 지금 누리는 자유와 배부름이 영원할 것이라며 생각하는 시민분들, 지나가시는 학생분들, 이대로 싸우지 않는다면, 이대로 귀를 닫고 나의 삶과 관련이 없다면 그냥 지나친다면 법치주의가 무너진 지금 우리가 굳게 믿고 있었던 상식은 모두 무너져 버렸습니다.
맞습니다.
대통령이 구속된 지금, 법치주의가 무너진 지금 그 불의의 피해자는 다음 타겟은 우리가 될 것이며 우리의 가족이 될 것이며 우리의 친구가 될 것이며 내가 될 것입니다.
자유를 지켜라!
유창훈 판사가 이재명은 야당 당대표라는 이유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라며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없다고 합니다. 그럼 이 나라를 지키려는 윤석열 대통령이 도주 우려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미 직무 정지된 대통령이 증거인멸을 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애국 시민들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희생하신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누가 진심이고 누가 진심으로 이 나라와 청년들과 미래 세대들을 생각하는지 명확하게 두 눈을 뜨고 볼 때가 왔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비싼 돈 주고 대학교 들어와서 공부를 해왔던 거는 이렇게 나라가 어려울 시기에 목소리를 내고 위험 감지를 좀 해달라고 공부를 해왔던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학점이 몇 점이고 나만 좋은 기업 들어가면 땡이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 인생만 신경 쓰다가 어느샌가 내가 관심을 가지 않았던 그 불의에 대한 죄값은 나에게 돌아온다고요.
맞습니다.
제발 들어주십시오. 제발 여러분들 나와주십시오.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제발 관심 갖고 여기 모인 우리를 위해서가 아닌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 나와달라는 겁니다.
중앙지법에서 영장 청구를 했다가 기각당하자 서부지법으로 판사 쇼핑을 잡아 돌린 오동운은 반드시 체포, 구속되어야 합니다. 불법 체포, 불법 영장 청구한 오동운 및 편향된 서부지법 판사들, 헌법재판관들, 그에 놀아난 경찰들까지 이들 모두가 역사의 죄인이며 반드시 심판받아야 될 대상들입니다. 탄핵은 반대하지만 계엄은 옳지 않았다? 웃기지 마세요. 민주당의 폭거와 중공 세력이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하는 와중에
행배야! 감옥 가자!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국민들을 깨우기 위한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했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실터 하나 지급된 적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사람 하나 죽은 적 있습니까? 민주당은 이 계엄을 정권 찬탈의 기회로 포착해 군인들을 세트장에 소품 취급을 하면서 감정에 호소하는 헐리우드 액션급의 영화를 찍었습니다.
내란다! 민주당 내란다!
이런데도 아직도 계엄은 좀 진짜 쌍욕 나오네요. 계엄은 옳지 않다고 떠드는 인간들은 중립이 아닙니다. 그저 본질을 호도하고 국민을 오도하는 기회주의자 겁쟁이들일 뿐입니다.
대통령 권한이다!
안귀령 같은 인간들은 총기를 탈출하지 않나. 군인들을 향한 수많은 폭행, 폭언은 말할 것도 없겠죠. 저는 오늘 그런 정치인들에 대한 비판을 좀 하려고 합니다. 마이너스 15도 한파를 맞은 한겨울 차디찬 한남동 바닥에서 매일같이 밤을 새며 목소리를 냈던 사람으로서 아직도 눈치나 보면서 내각제와 조기 대선 루트를 타려는 한심한 쓰레기들을 보면은 피가 끓습니다.
호로자식! 그들은 호로자식이다!
정치인이라고 하는 인간들이 돈 없고 백 없고 힘없는 저보다도 우리들보다도 못 싸우며 소극적으로 눈치나 보고 있는 와중에 자기들이 애국 시민을 대변한다고요? 진짜 웃기지 마십시오. 잃을 게 많으시다고요? 그렇게 겁먹은 강아지들 마냥 떨고들 있을 거면은 어디 가서 의원님 의원님 대접받을 생각들이나 하지 말아라.
맞습니다!
니들이 배지 달고 있는 이유는 이럴 때 앞장서서 애국 시민들 대표해서 싸워주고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정신 차려라!
권력과 재력을 바탕으로 책임과 희생 정신을 보여달란 말이야! 의원님 소리는 듣고 싶고 대우는 받고 싶은데 앞장서서 싸우기는 싫지? 그러면 하다못해 니들 대신 싸워주는 사람 도와줄 생각이라도 해봤냐?
편향된 유튜브와 선긋는 국힘당? 야, 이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기득권과 허영심에 쪄든 이 금배지들아!
이 금배지들아!
그 대단한 감투 좀 제발 벗어 던지고 집회 현장이라도 대학생들 이렇게 목 터지게 외치는 현장이라도 한번 나와봐라.
나와봐라!
배부른 돼지인 니들 금배지들보다도 누구보다도 나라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리더이자 이 나라의 국가 원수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을 지키려는 마음도 없고 한마디씩 툭 던져주고 다시 중립적인 척 더러웃하면서 국힘당 니들 입에 보수 정치를 함부로 올리지 말란 말이야.
맞습니다!
지들 안위와 주머니 채우기밖에 관심 없는 정치인들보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여기 모인 우리 애국자분들이 훨씬 대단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탄핵 무효!
탄핵 무효!